연말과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 각종 공연과 콘서트가 한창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명작 그라시아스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 공연이 인천 지역에서 펼쳐졌습니다. 크리스마스 칸타타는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색다른 형식과 표현으로 재조명한 새로운 문화예술 콘텐츠인데요. 1막은 오페라, 2막은 뮤지컬, 3막은 합창으로 꾸며져 각 막마다 새로운 장르의 노래가 관객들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음악원 교수인 보리스 아발랸이 지휘를 맡아 한층 더 매력있는 연주를 선사했습니다. 지난달 29일부터 한 달간 전국을 순회하며 공연되고 있는 크리스마스 칸타타의 수익금 전액은 청소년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자선공연 기금을 마련하는 데 쓰입니다. 추운 날씨 속에 공연장을 찾아 훈훈한 감동을 전해주는 공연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Mint TV 뉴스 홍연주입니다. 원가절감과 가치 향상을 위한 가치공학의 대축제 2014 전국 VE 경진대회 및 컨퍼런스가 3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렸습니다. VE란 설계 경제성 검토를 뜻하는 것으로 건설공사 최적의 설계로 품질은 높이고 비용은 낮추는 검토 기법을 말하는데요. 전국 공공기관 및 민간에서 실시한 대형 건설공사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하는 VE 경진대회는 VE 효과와 수행 내용의 충실성 등을 종합평가해 우수 사례를 선발하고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올해로 7번째 개최된 이번 경진대회는 공공기관과 민간 총 17개 기관 및 단체에서 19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지난 11월 4일부터 13일까지 사전심사와 참가팀의 출품작 설명회를 통해 분야별로 수상팀을 선정했는데요. 인천시의 인천 로봇랜드 공익시설 조성사업 설계 VE팀이 최우수상을 수상해 인천시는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2년 연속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전국적으로 건설 분야 재정 건전화에 앞장서는 기관임을 입증한 인천시가 앞으로도 철저한 설계 경제성 검토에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